짐승 발톱은 묘지평원 축복에서 시작합니다. 맵에 표시된 대로 쫓아오시면 짐승 발톱을 사용하는 적이 하나 등장하는데요. 이 녀석을 잡아주시면 돼요. 랄바의 모피랑 곰 기도는 모스페어에서 시작하는데요. 여기서 우선 랄바의 모피부터 알아볼게요. 위로 쭉 올라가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로 쭉 가면 이쯤에 영예의 옷 세트랑 여기에 랄바가 있을 거예요. 큰 붉은 곰. 얘 잡아주시면 모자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끝났다. 다시 모스페어에서 위로 쭉 올라가면 이 요 지점 있죠. 여기가 들어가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이쪽으로 쭉 오면 이렇게 돌아서 요렇게 여기 축복 하나 찍고 이렇게 와서 여기 한 요 근방에 축복을 또 찍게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위로 쭉 올라가면 이쯤에도 축복이 하나 있고요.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. 여기서 일로 이렇게 오면 여기 항아리 제작서가 있고요. 위로 올라오면 여기, 여기에도 어, 영예의 옷 세트랑 여기에 또 붉은 곰이 하나 있어요. 이 녀석 잡으면 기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붉은 곰을 잡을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어, 생각보다 공격력이 세기 때문에 뭐 저회차는 상관없으시겠지만 회차가 좀 높다 그러면은 한 방에 갈 수가 있어요. 펀치 한 방에 이천 정도 빠진 경우가 제가 겪어봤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영체 꺼내고 원거리 공격을 가지고 가서 싸우시면 좀 수월해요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붉은 곰의 발톱. 어, 그 녀석은 아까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축복을 찍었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축복이 있고 여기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오면 여기에 연기류가 하나 있어요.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개 타고 올라오면 이쪽으로 옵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붉은 곰의 발톱을 사용하는 적이 등장하는데 어, 그 녀석 잡으면 얻을 수 있어요.